아니면은 또 왕위의 계승의 자리를 싸우는 경우가 있습니다.
결명자 도리깨질 하는 중입니다.
그래서 그와 관련해서 어떤 치열한 경쟁을 벌였던 사건이 이제 굉장히 많이 나타나게 되는데, 그중에서 이제 역사 속에서 보면은 신라에서 이제 강원평이라는 반란, 굉장히 어떤 신라 전체를 뒤흔들었던 어마어마한 사건이고요.
저는 또 이거 다 이렇게 갈고리로 끌어내야 됩니다. 아유, 날이 추워진 데서 이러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보면 이렇게 결명자 알맹이에요.
그다음에 이제 조선 후기에 또 이인좌의 난이라 그래서 조선 후기처럼 굉장히 안정적인 시기에 양반이 주도가 돼서 반란을 일으킨 사례는 굉장히 드문데, 이 이인좌의 난이 또 그런 어떤 사례가 있기 때문에 이것들과 연결해서 왕위 계승, 그리고 이제 반란, 그리고 그것에 대한 어떤 그 사회적인 통합, 이런 것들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역사 속에서 한번 살펴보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아, 이거 요새는 다섯 시 반이면 깜깜해요. 지금 네 시 반이에요. 빨리 해야 돼요. 저 밑에 제가 무도 마저 뽑아놨죠. 저것도 이제 어둡기 전에 차에 실어갖고 한 백오십 개 뽑아놨어요.
맞습니다. 네네네.
나머지는 덮어놓을 거고.
어, 서기로 보면 이제 팔백이십이 년인데요. 그, 그러니까 신라가 이제 이른바 상제, 정대, 하대라고 해서 왕성한 인물을 사대라고 봅니다.
예, 지금 삼 일째 오후마다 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약간은 좀 혼란한 시기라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이완된 시기는 아니었던 시기인데, 이때 이제 지금의 정조, 이름은 인천조라고 합니다.
아침에는 영하 때문에 얼어서 이제 열두 시가 지나야 말라서 이렇게 털리는 겁니다. 아, 저 산에는 벌써 서산해가 기울기 시작하네요.
신라 때는. 그 인천조 정도에서